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, 예, 오후 일곱 시 사 분입니다. 뭐 오늘 까졌어요. 십이만 원 정도 까졌는데 뭐 그 나름대로는 선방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왜냐면 덕신이 뭐 보합이에요. 뭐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덕신이 뭐 제일 큰 주식 아닙니까? 예, 그게 보합이니까 뭐 전체적으로 크게 까지진 않았는데 나머지 걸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뻘짓하다가 아, 십이만 얼마 까졌나요? 십이만 삼천백이십 원을 까졌습니다. 예. 아, 뭐 이것 지금 이것도 이제 덕신 이피씨를 들고 있는데 이것도 아, 핑거 들고 있다가 아주 씨, 장막판에 그냥 동시 그 뭐죠, 뭐죠? 시간에서 팔았어요. 아, 뭐 무섭대요 그것도. 예. 아씨, 뭐래. 아무튼 이것도 핑거 갖고 있다가 막판에 이제 동, 그 시간에 샤페론으로 바꿨는데, 아, 자꾸 샤페론이 별로 자, 내 생각대로 안 움직이는데 왜 자꾸 사는지 모르겠네요. 제 자신도. 아무튼 뭐 이걸 백육 주 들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<laughs> 그, 뭐 이런 날, 이런 주가 폭락한 날은 또 덕신이 괜찮아요. 오늘 보합으로 끝났어요. 근데 저는 이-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덕신이 그, 덕- 그 뭐야, 만약 뭐 우크라이나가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해도 지금 이 가격은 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솔직히 지금 전반기만 백십육억인가 그 영업이익을 거두고 있는데 전반기만 그래요. 그런데 지금 뭐 솔직히 육백억 정도밖에 안 되니까 시총이 참 좀 그렇죠. 예. 그리고 지금 이 가격대가 연중 최저가가 이제 천삼백오십만 원, 아니 천삼백오십 원 정도 되니까 천삼백오십에서 백 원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. 연중 최저가에서. 그 정도로 지금 뭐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죠. 지금 상황이. 예, 그러니까 지금 뭐 회사가 뭐 잘못되는 것도 아니고 뭐 영업이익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상황이 아니더라도 이 가격은 좀 심하다 생각을 하고 있어서 별로 까지진 않을 것 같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에 거의 뭐 올인이에요. 뭐 지금 이천백육십만 원이 무슨 덕신 이피씨에 들고 있는데, 아, 이것만 있는 게 아니구나. 저, 저, 저 거위의꿈, 아니 그건 얼마 안 돼요. 거위의 꿈에도 들고 있으니까 어, 더, 다 해서 이제 만 사천구백이십삼 주 있습니다. 예. 지금 뭐 거위의 꿈에도 뭐 삼십칠 주가 있으니까. 뭐 아무튼 이제 그리고 이, 저기 뭐야, 그리고 어 이거 이 샤페, 아, 이거 저거 뭐야, 저 저 십억 계좌는 샤페론 들고 있고, 아, 이것도 거의 오십만 원 가, 가까이 갔다가, 아, 그 이, 이 계속 여기서 뭐 아작나는 바람에, 아, 아무튼 이제 뭐 최선을 다해서 월요일날 좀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우크라이나에서 뭐 대박 터지면 좋은데, 아씨, 젤렌스키하고 씨, 푸틴하고, 아, 어떻게 뭐 좀 아씨, 니들만 생각하냐? 씨, 나도 좀 생각해. 아무튼지 덕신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상황만 터지면 뭐 따블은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예. 뭐 이건 제 생각이에요. 왜냐면 이게 대장주가 아니라서 좀 그런데 대장주가 갈 만한 여러 요소를 저, 제가 판단하기에 갖고 있다고 보거든요. 아무튼 이제 화이팅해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전업으로 가는 디딤돌 닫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화이팅하고, 예, 다음 주도 수익을 극대화하도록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화이팅. 모두 돈 버는 다음, 다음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화이팅. 전업의 그날까지.